뭐라 그랬냐면 헐. 자, 원과 비례에서도 가장 어렵다는 문제야. 이 삼각형 ABC 넓이 구하래. 이게 뭐야? 야, 하하. 직접 못 구한다고 죽어도. 근데 봐봐. 헤이. 여기 봐라. 요 길이를 구할 수 있으면 여기 P 삼각형 PCA 넓이 구할 수 있지. 예를 들어서 지금 나중에 구해보면 얘가 예를 들어서 요거지, 그지? 요 넓이, 요 전체 넓이에서 요 넓이 빼주면 되는 거거든? 근데 뭐야, 우리는 알잖아. 30도 있으면 어떻게 돼? 삼각형 넓이 공식 2분의 1에 이놈 저놈 곱하기 sin C 이런 거 배웠잖아. 그지? 이런 걸 쓸 거라고. 그지? 아까 삼각형 배웠으니까. 오케이. 그럼 뭘까? 아, 이 넓이는 뭐라고요? 이 전체 넓이를 구할 수 있는데 뭘 구할 수 있다고? PC를 구할 수 있잖아. 이감? 그지? PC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니까 4, 9, 36이니까 그냥 6이라고 써도 무방하지? 그죠? 그럼 어떻게 한다고? 이 넓이 어떻게 한다고? 전체 넓이에서 요 넓이를 빼면 되니까 상관없단 말이지. 왜? 넓이는 다 돼 있고. 자, 그럼 뭐가 돼? 2분의 1. 이거 곱하기 이거. 뭐야? 6 곱하기 9 곱하기 사인 30도. 그러니까 이게 전체 넓이지. 빼기 2분의 1에 6 곱하기 뭐야? 4 곱하기 사인 30도 이렇게 빼면 이 넓이가 나오는 아주 중요한 문제네. 그지? 오케이. 어렵지 않아? 사인 30도가 뭐야? 2분의 1 맞아? 자, 2분의 1. 얘도 사인 30 2분의 1이야? 자, 그럼 뭐가 돼? 3 하면 2분의
27 빼기 2분의 10.
2분의 27 마이너스, 자, 2분의 1이니까 이거 이렇게 하면 이렇게 뭐 2로 하고 2분의 그냥 빼기 2분의 12로 해야 되겠다. 그지? 그래서 2분의 15 이렇게 나오는 거야. 이해감? 오케이.